좋아요 구독 음! <Census comfy> <S playable> <Srik> <Sensesoard> 런키 절이 만나니 엄청 많네. <laughs> 저건 말이죠 산이 아니라 무덤이에요 공주님. 어, 저 무덤 완전 왕 무덤이다. 어이, 어떻게 알았지? 피라미드는요 이집트 왕들의 무덤이에요. 와, 정말 멋지죠. 옛날 이집트 사람들은요 사람이 죽은 뒤에 영혼이 다시 태어난다고 믿었대요. 그래서 피라미드 안에 왕의 미라를 두었답니다. 우와, 돌로 쌓았나 봐. 저게 다몇 개요? 우와, 많다. 포크레인도 없던 옛날에 이 많은 돌을 어떻게 쌓아 올렸을까요? 아, 어? 외계인이 도와줬나? 응? 음? 아님 공룡이 쌓아줬나? 글쎄요. 정확한 건 아무도 모른대요 피라미드를 어떻게 쌓았는지는 여전히 수수께끼에 쌓여있다고 하네요 어그 수수께끼 내가 꼭 풀고 해볼 거야? 컴온! 헉! 국지 따라 세계 탐험 이, 이, 이지 황금색의 독수리 이, 이, 이지 이집. 이지트 국기는 황금색의 독수리 어이 거기 내모 네저 저요 누구세요? 에난 피라미드를 지키는 상상의 동물 스핑크스다내 앞을 지나가려면 내가 내는 수수께끼를 맞춰야 하지. 자요 자요 내가 맞출래요. 내가 내가 수수께끼다. <laughs> 아침에는 네 다리로, 낮에는 두 다리로, 밤에는 세 다리로 걷는 동물은? 괴물? 등! <laughs> 정답! 사람! 아기일 땐 g 엉금엉네 다리 어어일일때성큼큼큼큼두리할할아지지 되면 지팡팡이짚 짚어서 리리세세그러러니정정은은사이지지요아 아, 아. 어떻게 알았지? a 저, g d a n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클레오파트라예요. 어머, 머리 스타일이 엄청 특이하시네요. <laughs> 내가 좀 예쁘지? 하긴, 내 코가 조금만 낮았다면 세계의 역사가 바뀌었을 거라는 말이 있을 만큼 난 예쁘기로 유명해. <laughs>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내 진짜 매력은 말을 정말 잘해서 누구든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라고. 너내편 할래? 네, 네! 클레오파트라님께 충성! 충성! 지키리우스 너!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 스리랑카 헤다듀면아르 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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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하듀